이건 뭐임?
뭐?
뭐 어디 술 마시고 전 부친 건가?
아니, 이거는 와플이야.
아, 와플.
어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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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와, 와, 와. 와플 같지?
프레첼 아님? 프레첼, 프레첼.
프레첼이라. 어허. 그렇게도 보일 수 있겠다. 근데.
신시한단 맞아, 만들어봐야지. 약간 네모나고 각진 그런 와플.
야, 와플 이거 아니야? 이렇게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한 다음에.
아, 뭔 소리 이거 비스켓임.
아니, 그러니까 이게 와플이잖아. 이렇게 해가지고. 그러면은 이게 와플 아닌가? 이렇게 해야?
너무 구멍이 숭숭 뚫려 있는 거 아님?
원래 뚫려 있지 않아?
아, 뚫렸어도 막혀 있음. 이게 반블럭 같은 걸로.
아.
와플.
와우! 찡긋. 이거 약간 그거 같은데, 과자 닮았는데? 와플 과자 있잖아. 그거 닮은 듯.
어, 여기 설탕, 설탕.
<laughs> 아니지, 아니지. 꿀 뿌려야지. 시럽 뿌려야지.
아, 기다려, 기다려.
에이, 이런 거 뿌려야지. 이런 거. 요즘은 이런 거지. 검은 색깔이지.
이게 뭐임?
<laughs> 초콜릿이랑 꿀이랑. 어우, 야, 다이어트 못하겠다, 야.
이거 먹으면 죽는 거 아님?
고춧가루까지 뿌리니?
아, 고춧가루 아님? 시럽, 시럽.
뭐야? 시럽이야? 레드 시럽?
어, 어.
우리는 혼종을 만들었다.
이게 뭐야?
몰라. 아니, 이게 뭐야?
뭐야, 무서워.
<laughs> 삐.